많은 의원님들 오셔가지고 다음은 때론 퇴행의 시간을 겪기도 하지만 역사는 결국 진보해 나간다는 확신을 그의 회고록에서 보여줍니다.
이해찬 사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저는 버럭 성질만 없었으면 진작 대통령 했을 건데 그런 소리 많이 들으셨죠?
개인의 회고록이라기보다 우리나라 민주화 운동의 하나의 역사의 증인으로서.
지금까지 만들어온 민주주의의 역사 퇴행하지 않도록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침 오늘이 유신 쿠데타 날인데 일부러 잡으신 건가요? 네, 참 생각이 많을 수밖에 없는 날입니다.
이재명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이 시월 십칠일입니다. 그 시월 십칠일이 제 인생을 <laughs> 바꾼 날입니다. 그날 오십 년이 벌써 흘렀습니다. 저녁에 친구들하고 술 한잔 하려고 모여 있는데 친구 대신에 군 트럭에 집총을 한 군인들이 학교에 진주하는 모습을 현장에서 목도를 하면서 이 그때부터 제가 이제 학생운동, 재야운동, 정치를 해서 오늘까지 딱 오십 년이 이제 흘렀습니다. 예, 저도 지금 이제 현역 정치에서 은퇴를 했습니다만 걱정은 많습니다. 요즘 돼가는 모습이라든가 앞으로 이제 돼가는 전망이라든가 이걸 해보면 참 걱정은 많습니다만 저는 믿음을 갖습니다. 희망을 갖습니다. 왜? 우리는 더 어려운 시기도 다 슬기롭게 치열하게 극복을 해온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 정책도 기본은 유지를 하되 상황에 따라서 얼마만큼 그 유연하게 대응을 해나가야 된다는 것을 참 많이 느낍니다. 특히 부동산 정책 같은 경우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제가 처음 정책위장을, 여당 정책위장을 했던 것이 이천일 년인데, 이천 년인데 그때 그 지금 말하는 판교 지역이 개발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여러 가지 정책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더 잘 세웠더라면 오늘날과 같은 이런 부작용은 훨씬 줄일 수 있었구나 하는 그런 아쉬움을 지금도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부탁드립니다.